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1월 셋째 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입내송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비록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품을 느끼고 온전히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다음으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함께 외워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다음으로 우리 같이 찬양 부를 건데 우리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라는 찬양을 힘껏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자, 다음은 기도 시간이에요. 우리를 위해 김철 선생님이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기도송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유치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향기와 예수님의 말씀이 넘쳐나기를 기도드려요. 지금 날씨가 너무너무 추운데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은 손유희 시간이에요. 우리 저번 주랑 마찬가지로 선생님 보고 같이 함께 손유희 해볼게요. 우리 그러면 손유희송 부르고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초롱초롱 두 눈은 집중하는 눈, 조물조물 두 손은 허리손하고, 오물오물 입술은 말씀 읽는 입, 하나님과 함께하는 손유희 시간. 선생님 따라서 우리 함께 손유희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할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아주 잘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손유희 함께 배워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엄청 잘해줬는데 다시 한번 선생님 보고 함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네, 친구들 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다음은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시간인데 먼저 선생님이랑 같이 오늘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자, 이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추운 겨울이지만 너무 웅크리지 말고 활기차고 씩씩하게 건강한 겨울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는 단정한 모습으로 바른 자세로 앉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지혜롭고 씩씩하게 자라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다 되었죠? 함께 외쳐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어디로 가지요? 여긴가요? 저긴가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기 위해 차례차례 줄을 서서 출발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함께 나아갔어요.
그런데 아주 힘든 길을 지나가야만 했어요. 바로 광야예요. 광야는 나무도 풀도 자라기 힘든 땅이에요. 먹을 물도 많지 않아요. 쨍쨍 햇살이 뜨겁고 가도 가도 어딘지 알 수 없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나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으아, 뜨거워. 발바닥이 뜨거워. 더워, 더워, 너무 더워. 씩, 구름 기둥이에요. 뜨거운 낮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저것 좀 봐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구름 기둥이에요. 정말 시원해요. 바람도 부네요. 뜨거운 낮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와, 저것 좀 봐요. 구름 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함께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았어요. 뜨거운 낮에도 지치지 않고 계속 걸어갈 수 있었어요. 또 광야의 밤은 캄캄하고 추웠어요. 쌩쌩 차가운 모래바람이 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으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추워, 추워, 너무 추워. 휘리릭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캄캄한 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저것 보세요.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이제 앞이 보여요. 캄캄한 밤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와, 저것 좀 봐요. 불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함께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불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 옆에 장막을 짓고 쉬기로 했어요. 정말 따뜻해요. 불기둥이 있으니 더 이상 춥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편안하게 쉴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쉬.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회막 문 앞이에요. 회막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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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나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세요. 정말 놀라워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하나님 말씀 마음에 잘 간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도 함께 하시며 언제나 지켜주심을 기억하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 송으로 유치부 예배를 마칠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같이 외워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